Happy New Year! 2021년 오늘 1월 1일이에요. 점심으로 가족들하고요, 맛있게 떡만둣국 먹고 이렇게 저녁에 간단하게 세포과학 영양 식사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물 300cc에 이빌드 한 스푼 이렇게 타고요. 커피쉐이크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탔고요. 흑임자 한 스푼 이렇게 타서 믹서기에 돌려주면 됩니다. 한 끼 식사 준비하는데 5분도 안 걸려요. 너무 편하죠? <laughs> 자, 이렇게 한 컵 300cc 하면 이렇게 한 컵에 딱 나와요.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. 여러분도 같이 식사해 보시겠어요? 오늘 새해 복 많이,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계획한 모든 일 다 이루어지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